포스 시스템상 가져왔더니 팔백억의 매출이야.
그렇네요. 네.
그런데 신고된 가맹점들의 매출이 보니까 육백억이다.
아, 이백억이, 이백억이 사라졌네요.
그럼 얼마가 누락이 됐죠? <laughs> 그렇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랜차이즈업과 병의원 세무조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먼저 프랜차이즈업 세무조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게 되면, 일단 프랜차이즈라는 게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편의점이나 뭐 치킨집, 그런, 네, 맞습니다.
네. 음. 뭐, 치킨집, 피자집. 음.
이런 음식점들에 대한 체인 사업자를 의미하는데요. 즉 본사가 상품 그리고 운영 시스템 등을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그리고 원료도 다량으로 매입해서 공급하고, 그리고 이제 광고나 홍보도 이렇게 대행해주고 대신 그에 대한 대가를 수취하는 사업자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프랜차이즈업 사업자들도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될까요?
당연하죠.
네, 맞습니다. 여기 이제 기사에서 어, 보시면 어, 오월 삼일 보도자료인데요. 이런 프랜차이즈업 조사도 어, 진행이 되고 있고, 국세청에서 눈여겨보고 있는 업종이다 라는 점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국세청에서 프랜차이즈업을 세무조사할 때 좀 중점적으로 보는 게 어떤 항목들이 있을까요?
음, 있죠. 이게 한 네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어, 모든 업종이 마찬가지이겠지만 매출 누락과 관련된 여부를 가장 주의 깊게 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아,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아, 매출 귀속 시기, 그러니까 매출의 공급 시기가 적정한지 여부를 체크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본사와 그리고 가맹점, 직영점의 관계가 내부적인 관계가 있다 보니까 약간 그 공급 시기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임의적인 조정을 통해서 어, 수입을 임의적으로 조정하는 아, 그런 현상이 있다 보니까 과세관청에서는 그 부분이 문제가 있는지 여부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과면세 관련 과세 매입의 부담공제 여부를 체크하게 되는데요. 일단 프랜차이즈업이라고 하면 아시겠지만 이제 음식점들 프랜차이즈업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죠.
아, 그런데 이제 음식점 같은 경우는 과세 매출도 있고 면세 매출이 있습니다.
음.
뭐 우유 같은 거 유통하면 면세 매출이니까 그런 경우에 아, 이 과세 매입과 관련해서 과다하게 공제받는 경우가 있다 보니 이 부분을 필히 체크를 하고 있고, 아, 마지막 네 번째는 가맹점이 부담하는 광고비를 마치 본사가 모두 부담한 것처럼 해서 본사의 경비로 어, 기장하는, 아, 계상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적정한지 여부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국세청은 현금 매출 누락 이런 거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 그 매출 누락과 관련해서 어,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어, 좋은 질문입니다.
네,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 프랜차이즈업을 조사할 때는 과세관청에서도 이 수익금액 누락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예치조사를 할 때 그 포스 시스템의 매출 현황을 예치하는 거를 주된 목표로 합니다.
아, 다 나오겠네요.
음. 그렇죠. 본사에서는 이제 가맹점의 매출 현황을 일목요연하게 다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파악한 그 원시 매출만 가져올 수 있다면 모두 확인이 되는 거죠.
음,
포스 시스템상 가져왔더니 팔백억의 매출이야.
그렇네요. 네.
그런데 신고된 가맹점들의 매출이 보니까 육백억이다.
음. 아, 이백억이, 이백억이 사라졌네요.
그럼 얼마가 누락이 됐죠? <laughs> 그렇죠. 어, 제가 너무 크게 예시를 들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이제 적발이 되고, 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프랜차이즈 본사에서는 그 대가로 로얄 수수료를 또 수취를 하거든요.
아, 그렇겠네요.
로얄티를.
이제 로열티가 보통 이제 매출의 몇 퍼센트라고 계약을 딱 하니까 로열티만 알면 바로 이제 역산을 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정확합니다. 그래서 본사에서 가맹점주들한테 발급한 로열티 매출액을 그 수수료율로 나눠가지고, 그러면 이제 매출액이 팔백억이 또 나온 거죠.
음. 아, 네.
<laughs> 근데 걔네들이 신고한 게 또 육백억이다.
신고.
이러면은 아, 누락이 됐구나, 아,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또, 음. 네, 프랜차이즈 이제 업종 얘기를 많이 들었으니까 이제 병의원 세무조사 얘기를 해보자면 병의원은 고소득 전문직이기 때문에 이제 국세청에서도 되게 좋아하고 주의 깊게 <laughs> 보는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어우, 너무 궁금해요. 네. 그럴 수밖에 없죠. 거기 한번 나가면 실적이 우수수 떨어지니까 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네, 그래서 국세청이 병의원 세무조사를 하면 반드시 확인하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좀 전에도 말했다시피 매출 누락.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을 하고 두 번째가 과다 경비입니다.
음.
과다 경비 중에서도 이제 사적 경비가 반영이 되었는지 그리고 가공 인건비가 있는지 이 두 가지를 반드시 확인을 합니다.
음, 어떻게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약간 병의원들이 그 소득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아, 맞아요.
근데 이제 또, 어, 소득세로 납부하시려면 뭐 최고세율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에 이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낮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런 비용들을 안 낼 수가 없다.
그렇죠.
근데 이제 탈세를 하시면 안 되긴 하지만.
넣으면 안 된다라는 거.
<laughs> 네.
그래서 최근에 국세청에서 발표한 사례에서 성형외과나 뭐 병원 얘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자면 이제 한 성형외과에서 브로커 조직이랑 공모를 해서 실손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다는 조건으로 성형수술 환자를 유인을 해서 치료 목적 수술로 변칙 처리를 하고 보험금을 청구해서 이제 부가가치세를 엄청나게 탈루를 했다가 적발이 된 사례가 있었고요.
음.
또 한 가지는 이제 페이닥터 명의로 다수의 치과 병원을 운영을 해서 소득을 분산시키고 요즘에 또 임플란트 시술 많이 하잖아요.
아.
예, 임플란트 시술이 이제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 비급여 항목이다 보니까 국세청에서 이거를 확인할 수 없다는 점을 이용을 해서 이제 고객한테 현금 결제를 유도를 하고 신고를 누락한 치과 병원이 적발이 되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음. 아, 그렇게 적발이 되는군요. 그러면 이게 병의원 사업자들이 세무조사 대상자로 많이 선정된다는 건 알겠는데 사실은 모든 사업자가 다 선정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어, 그렇죠.
어, 그럼 어떤 경우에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되나요?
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브로커 조직이 적발이 되면서 관련된 병원이 이제 줄줄이 대상자로 선정되는 경우가 있고요.
아, 일망타진을 하는군요.
네.
그냥 줄줄이 엮어서.
어, 한 번에 다 걸리죠.
음, 음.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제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요새 이제 국세청에서 이런 제보를 많이 받으려고 포상금 제도를 잘 만들어 놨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 포상금을 노리고 이제 고객이 현금 결제하고 이제 미용 시술을 받고 나서 이후에 이제 신고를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런 경우도 있고 또 더 위험한 게 바로 같이 일했던 직원이 퇴사하기 전에 이제 내부 자료를 다 챙겨가지고 퇴사한 이후에 신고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습니다. 음. 음. 어, 실제로 제가 아, 경험한 얘기를 들은 바로 또 성형외과의 그 상담실장분들이 그렇게 이제 상담하시면서 매출표나 이런 것들을 잘 보관을 하신대요.
아, 네, 그렇죠. 음, 다 알 수밖에 없죠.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좀 실력 있으면 다른 곳에서 스카우트도 많이 되신다는데, 그럼 이제 다른 성형외과로 가면서 그 자료들을 잘 고이고이 잘 쌓아가지고 갑니다.
음,
그리고 한 이 년 정도 지나가지고, 어, 제보를 하게 되는, 어, 포상금이 원체 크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보험 급여가 대부분인 이제 병의원에서 이제 보험 수입 집계가 일부 누락이 된 거죠. 그래서 국세청은 이미 보험 수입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데 국세청이 알고 있는 수입보다 적게 계속적으로 신고가 된다면 이제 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다 알죠. 음. 이거 어떻게 보면 이제 단순 누락이긴 한데, 근데 이런 집계되는 그런 현황이나 누락되지 않을 정도의 경험 많은 세무대리인 또는 직원을, 어, 잘 고용하시는 것도 한 가지 좋은 팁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소득률 저조가 있는데요. 소득률이란 게 사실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절대적인 거는 아닌데 이제 업종 평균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업종 평균보다 유독 저조하게 계속적으로 신고되는 병원이 있으면 국세청은 확인을 하고 싶어지겠죠.
음. 그렇죠. 음.
뭐 매출 누락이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뭐 사적 경비를 잔뜩 집어넣은 건 아닌지 그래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조사 대상자로 선정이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네. 맞아요. 특히나 이제 병의원 같은 경우는 가공인건비를 많이, 예, 산입을 하는데, 저희도 이제 세무조사 경험이 이제, 아, 많다 보니까, 어, 대응을 하다 보면 꼭 병원장님의 모든 가족분들이 직원들이 등재되어 있는 공통적인 현상을 발견할 수 있는데, 네, 뭐 그렇습니다.
아, 맞아요. 음. 음. 아, 네네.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는, 어, 실제로 이제 근속을 하는 고용된 직원이면 상관이 없지만, 아, 이거는 눈에 확 보여지는 그런 탈세, 어, 현황이기 때문에 모두 다 적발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저희가 업종별 세무조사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네.
슬기로운 절세생활 하세요.
하세요.